네.
꿔바로우입니다.
꿔바로우.
심지어 우리 돼지 사용했고요. 찹쌀이랑 나 되게 신기한 게 여러분 타피오카 그거 이게 동글동글한 거 그 무슨 땡차에 들어가는 펄 있죠, 펄.
네. 세상에. 네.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그거 만드는 쫄깃쫄깃한 가루가 타피오카 가루예요.
세상에.
여러분 찹쌀이랑 타피오카를 같이 써서 뭘 만들었다고요?
응?
요거 있죠, 요거.
꿔바로우.
이.
으아, 여러분들.
여러분 그래서 겉옷이 이 겉튀김옷이 어느 정도로 맛있게 생겼냐면 여러분 소리 한번 지르세요.
네. 아우, 노래 하나 나와. 예, 푸처. 와, 완전 푸처 핸즈업입니다.
신입사원분들 소리 한번 지르세요. 이거는 아직 양념, 네, 흑초 양념, 이 소스 하기 전입니다.
네? 네.
소스 하기 전이에요.
진짜 장난 아니네요.
우리 돼지. 근데 여러분 꿔바로우가 비싸요.
네? 네. 많이 비싸죠.
왜 중식당 가가지고 양고기집에서 많이 팔잖아요.
아, 얼마인지 알죠?
그쵸? 근데 사이드로 시켜도 몇만 원이에요.
맞아요.
근데 여러분 530g에 6,000, 나 가격 말하기 민망해.
6,160원.
무항생제인데요?
심지어 한 돈이네요. 한 돈이네요?
한 돈으로, 무항생제 한 돈으로 만들었는데 6,160원으로 역시 오아시스마켓.
말도 안 된다.
아, 저희도 배워요.
네.
유통 단계를 줄여서 직거래하면 이 정도로 가격이 좋아지나요?
근데 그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양념 이거 소스. 아, 앞에서 피디님 자꾸 탄식하셔가지고 배고프죠? 배고플 거야.
<laughs> 흑초?
아니 여러분 이거 소스 만드실 줄 아세요? 나 몰라.
<laughs>
나 이거 어떻게 만들어요?
살림 4년 차신데.
나 몰라요. 나는.
<laughs>
시켜나 먹어봤지. 근데 여러분 흑초 소스로 해서 안에 파인애플 언니가 넣은 거예요?
네.
당근 언니가 넣었나요? 양파 아니요?
아니요.
제가 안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기본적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저 당근이며 양파며 국내산.
네.
네.
이거 어떻게 부어 찍어?
오이까지.
막 부어 찍어.
그 유명한 말 있잖아요.
<laughs> 자, 부먹찍먹 현정님한테 가겠습니다.
부먹찍먹 고민할 시간에 더 먹으라. <laughs>
현정님한테 선택권을 드리겠습니다. 뭐예요? 부먹이에요.
아, 저는 찍먹입니다, 여러분들.
아, 찍먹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 찍먹이죠.
찍먹. 자, 갑시다.
제가 꿔바로우를 왜 좋아하냐면, 근데 그 중에서도 특히 오아시스의 꿔바로우를 왜 좋아하냐면, 일단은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찹쌀, 그 파삭!
응? 튀김옷 소리.
이거 한번 더 드세요.
튀김옷 소리 무슨 일이에요?
이거. 무슨 일이에요, 여러분들. 저는 푹 이렇게 담가볼게요.
여러분 찹쌀이랑 타피오카를 같이
네. 타피오카 그 버블티에 많이 들어가는 그거 있죠.
다들 입에 다 들어가나요? 설마?
또, 아, 설마요?
설마?
<laughs> 용심껏, 한번 욕심껏 해봤습니다.
네.
진짜 너무 맛있겠죠, 여러분들. 와.
여러분 중식당 왜 가시나요?
이게 얼마예요? 이거 얼마치야, 중식당 가면.
중식당 왜 가시나요? 우와, 맛있겠다. 에어프라이어 진짜 쫄깃하잖아요.
회식하시는 분 같은데 이거 직장인 간편식입니다. <laughs> 여러분 새벽 배송 가능하세요.
이거 딱 그 맛이네요. 힐링 맛. 되게 막 하루 종일 새로운 사람들, 새로운 일 적응하느라 정신 없을 때 딱 집에 와서 생각나는 게 가벼운 밤참이거든요.
그치, 그치.
네, 이거 딱 보리 음료만 먹기에는 뭔가 좀 아쉽거든요.
그럼요. 당연하죠. 아쉽지, 아쉽지. 해서
꿔바로우 완전 힐링.
찍먹도 계시지만 부먹파, 제가 이거 가운데 맞춰서 보여드릴게요.
네.
부먹파도 제가 좀 존중합니다.
<laughs>
부먹파도 존중해서 이런 파인애플 떨어지는 거 봐. 자, 보세요. 자, 전 부먹파거든요.
오이 혹시 넣으신 거예요?
아우, 저는 죄송한데요. 단 한 번도 칼을 들지 않았어요. 제가 썰지 않은 파인애플이 들어가 있네요. 제가 썰지 않은 오이에다가 제가 썰지 않은 당근, 양파까지 다 들어가고 흑초로 기본 베이스가 들어가 있어서 먹을 때 아시죠?
네. 네.
뭔가 이게 이 꿔바로우나 탕수육 소스는 새콤달콤함이 완전 신의 한 수잖아요.
그쵸.
해가지고 요 오이랑 나 파인애플이랑 같이 먹을래. 이렇게 해서 헉!
어우, 되게 인위적이지 않은 맛이 너무 좋고요.
이거 아니 이거 반으로 갈렸어. 너무 바삭바삭해가지고 그 정도예요.
세상에.
그러면 돼지 잡내 없죠.
돼지 잡내가 안 나요.
자, 우리 한돈 무항생제입니다. 찍어가지고 소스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다.
으아!
여러분 한입 하시죠. 아, 제가 먹을게요.
아.
자, 파인애플이랑 꿔바로우.
아. 아우. 너무 맛있죠?
그리고 여러분 <laughs> 진짜 맛있다.
<laughs> 그쵸, 그쵸. <laughs> 그쵸. 진짜 말모, 말모. <laughs> 네.
그리고 제가 탕수육이랑 꿔바로우 먹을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네.
가끔 고기 중간에 힘줄 들어있는 애들 있어요.
아하. 안 돼, 안 돼. 질겨, 질겨.
여기는 그거 찾지 마시고요. 이거 만드는 방법이요.
네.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너무너무 간단해요. 에어프라이어 180도 기준으로 12분에서 15분 정도.
심지어 우리 돼지 등심, 오아시스 무항생제, 오아시스 로고 보세요.
네.
이거 여러분 이제 앞으로 동그라미 5개 믿으시면 돼요.
우리 생이요. 치즈.
오아시스 동그라미 5개 믿으시면 돼요.
심지어 해썹이에요.
해썹에서 인증받은 시설에서 깨끗하게 만들었고요. 가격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중식당 가서 이거는 메인 메뉴를 잘 안 시키세요.
네.
각자 음식 시키고 하나씩 사이드로 시키시잖아요.
네.
근데 가격이 530g에 6,160원으로 딱 맞춰드리겠습니다. 새벽 배송 가능하시니까 밤 11시 전까지 주문하시면 딱 눈 떠가지고 아침에 이거 새벽에 딱 이거 와 있으면 얼마나 기분 좋으시겠어요.
네. 네. 너무 좋아.